일 부 대출 빙하기, 중년의 불안과 깊은 고민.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 대출 빙하기 이제 시작일 뿐 은행 문턱 더 높아진다라는 소식에 마음이 뭉클해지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나도 대출이 있는데 과연 대출을 연장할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불안과 함께 대출 빙하기라는 단어가 가져다주는 불확실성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도 할 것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내 집 마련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제 겨우 한숨 돌릴 만한 시기에 찾아온 이 낯선 그림자는 우리 중년들에게 큰 불안감과 무력감을 안겨줍니다. 젊은 시절에는 대출이라는 단어가 낯설지 않았고 대출은 언제든지 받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서 점차 줄어드는 수입과 함께 과연 내가 이 대출을 갚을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대출을 연장하지 못하면 어쩌지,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우리 중년들에게 큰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주변에서 누구는 대출 때문에 집을 팔았다더라, 누구는 대출을 연장하지 못하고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더라 하는 이야기가 들리면 나 역시 같은 처지에 놓일까 봐 불안감이 엄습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대출 문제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독립적인 삶과 존엄성, 그리고 가족의 삶 전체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중년들의 궁금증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대출 빙하기의 배경과 그에 따른 위험성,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년들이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해야 할지 육 부에 걸쳐 상세하게 해설해 드릴 것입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왜 우리가 대출 빙하기를 불안과 깊은 고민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대출 빙하기는 우리의 삶을 얼어붙게 만드는 무서운 단어입니다. 우리의 금융활동을 위축시키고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처럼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대출 빙하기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에 귀 기울이는 노력이 있다면 이 불안과 고민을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부 대출 빙하기, 왜 중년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가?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대출 빙하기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금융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왜 우리 중년들에게 대출 빙하기가 이토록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지 그 원인과 메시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불필요한 오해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대출 빙하기가 중년에게 고민을 안겨주는 주요 원인. 첫째, 정보 부족입니다. 많은 중년들이 대출 상품, 대출 규제, 금리 등 다양한 정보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과거에는 쉬웠는데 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대출을 받았다가 대출 빙하기라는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행동입니다. 둘째, 미래 예측의 어려움입니다. 대출은 미래에 대한 예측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금리 인상, 대출 규제 강화 등 다양한 정책 변화로 인해 우리의 대출 이자 부담은 늘어나고 우리의 삶은 파탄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는 우리 중년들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삶의 계획을 세우는 데 큰 어려움을 줍니다. 셋째, 경제적 압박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우리의 대출 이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 인상, 대출 규제 강화 등 다양한 정책은 우리에게 큰 경제적 압박을 줍니다. 특히 퇴직 후 수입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늘어나는 이자 부담은 우리의 삶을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넷째, 금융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많은 중년들이 금융은 어렵다고 생각하며 금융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금융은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우리에게 과연 나는 금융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다섯째, 삶의 질 저하입니다. 늘어나는 대출 이자 부담은 우리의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이자를 갚기 위해 생활비를 줄여야 하고 여행, 취미생활 등 우리의 행복을 위한 활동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대출 빙하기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금융습관, 그리고 사회적 불안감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금융습관을 되돌아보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 부에서는 우리가 대출 빙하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위험성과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삼 부 대출 빙하기, 보이지 않는 사회적 메시지와 깨달음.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대출 빙하기는 단순히 개인의 금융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는 현상입니다. 정부가 너무하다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대출 빙하기가 우리에게 주는 주요 사회적 메시지.
첫째, 금융교육의 중요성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는 금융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대출은 우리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많은 중년들이 금융 지식 부족으로 인해 대출 빙하기에 대한 대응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금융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둘째, 노후 대비의 필요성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우리에게 큰 경제적 압박을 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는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퇴직 후 수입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대출 이자 부담은 우리에게 큰 압박을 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노후 대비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게 합니다. 셋째, 정부 정책의 변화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정부의 금융정책 변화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정부는 국민의 삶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정부의 역할은 단순히 경제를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보호하고 금융 안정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넷째, 부동산 시장의 현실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부동산 시장의 현실을 반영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 사회는 안정적인 부동산 시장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은 우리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다섯째, 삶의 가치관 변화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출 빙하기는 단순한 금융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정부가 너무하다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사회적 메시지를 통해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 부 대출 빙하기의 함정, 중년의 삶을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대출 빙하기가 모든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것은 아닙니다. 쉬운 대출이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함정을 놓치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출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대출 상환 불능과 재산 상실이라는 함정입니다. 대출 빙하기가 초래하는 주요 위험성. 첫째, 대출 상환 불능입니다. 대출 빙하기는 우리의 대출 이자 부담을 늘리고 대출 연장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자를 갚지 못하게 되면 연체가 발생하고 결국에는 상환 불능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둘째, 재산 상실의 위험입니다. 대출 상환을 하지 못하게 되면 은행은 담보로 잡고 있는 집을 경매에 넘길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셋째, 신용불량입니다. 대출 상환을 하지 못하게 되면 신용불량이 됩니다. 신용불량이 되면 새로운 대출을 받기 어렵고 신용카드 사용이 정지되는 등 다양한 금융활동에 제약을 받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파탄으로 이끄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넷째, 간병 부담과 가족의 삶 잠식입니다. 대출 상환 불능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파탄으로 치닫게 되면 가족들에게 큰 간병 부담과 경제적 압박을 안겨줍니다. 이는 자녀들의 교육, 결혼 등 다양한 삶의 계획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나의 대출은 가족 모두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다섯째, 정신적 고통입니다. 대출 상환 불능이라는 절망감은 우리에게 큰 정신적 고통을 줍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대출 빙하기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은 대출 상환 불능과 재산 상실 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출 빙하기에 대한 대처는 정확한 분석과 현명한 선택만으로 충분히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한 현명한 대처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그 말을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오 부 대출 빙하기, 중년의 지혜로운 대처와 관리 전략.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대출 빙하기라는 조용한 위협을 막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대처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금융지킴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일. 정확한 정보 습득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대출 상품, 대출 규제, 금리 등 다양한 정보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은행, 금융감독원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정보를 얻고 대출의 조건, 상환 방식, 금리 변동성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해 충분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대출을 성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전문가와의 상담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대출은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금융 전문가, 은행원 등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문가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삼. 대출 상환 계획을 세우세요. 대출은 매달 이자를 납입해야 하므로 대출 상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달 상환하는 금액을 늘리거나 여유 자금이 생기면 중도 상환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대출 상환을 앞당겨야 합니다. 이는 이자 부담을 줄이고 우리의 금융 미래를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다양한 금융 상품을 고려하세요. 대출은 변동금리 대출, 고정금리 대출, 정책 대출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다양한 금융상품을 고려하여 우리의 삶의 가치와 일치하는 금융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 자신만의 금융 원칙을 세우세요. 금융상품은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전문가의 의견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금융 원칙을 세우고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여 대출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육. 삶의 가치관을 재정립하세요. 대출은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금융지킴이 전략들을 통해 대출 빙하기의 위험성을 막고 안정적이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금융관리 문제를 넘어 중년의 지혜로운 노후 대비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육 부 대출 빙하기, 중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대출 빙하기라는 어려움은 우리에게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질병을 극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일. 평생 학습과 새로운 도전으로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세요. 건강관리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평생교육원이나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강좌를 수강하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자격증에 도전해보세요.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 사회 참여와 관계 형성으로 고립감을 벗어나세요. 아프다고 해서 집에만 머물러 있지 마세요. 지역 사회활동, 동호회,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와 계속 소통하고 의미 있는 역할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관계를 맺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것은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삼. 가족과의 소통은 삶의 따뜻한 버팀목. 나의 대출 문제로 고민이 많을 때 가족과의 솔직하고 투명한 소통은 큰 힘이 됩니다. 나는 괜찮다고 숨기기보다는 요즘 대출 때문에 걱정이 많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격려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아픈 가족을 돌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헤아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사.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삶, 작은 행복 찾기. 아무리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순간을 즐기는 마음을 가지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의 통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대출 빙하기에 대한 어려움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삶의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중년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 함께 시작해 봅시다.